한국 공군이 새 역사를 쓴다. KF-21 보라매가 빛을 발한다. 개발은 순조롭다. 2026년 블록 1이 완성된다. 공대공 능력이 검증된다. 미티어 미사일이 장착된다. 2028년 공대지 시험을 마친다. 소프트웨어로 업그레이드된다. 북한의 하늘이 위태롭다. 워게임은 3일 장악을 예측한다. F-35와 합동작전이 핵심이다. 스텔스와 화력이 조화를 이룬다. KF-21은 7.7톤 무장을 싣는다. F-35보다 외부 무장이 강하다. F-15K도 동참한다. 북한 대공망을 무력화한다. 2026년부터 납품 시작된다. 20대가 공군에 배치된다. 2027년까지 1차 20대 완료다. 2차 20대는 2028년이다. 총 120대가 계획된다. 6개 비행대대가 구성된다. F4 팬텀은 퇴역했다. F5는 80대만 남아 교체가 급하다. KF-21은 질적 도약이다. 공군 전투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한다. 순천 비행장이 타격 대상이다. 대공망 회피 능력이 탁월하다. 워게임은 데이터 기반이다. 격추율과 성공률이 계산된다. KF-21위 레이더는 AESA다. TR 모듈로 탐지거리가 늘어난다. 반도체 기술이 핵심이다. 소형화로 성능이 극대화된다. 공중급유기로 반경이 넓어진다. 한반도 전역을 커버한다. 미국과 연합작전이 강점이다. F-35의 스텔스와 화력이 결합된다. 북한은 조기경보기를 도입했다. 하지만 체계적 운용이 부족하다. 러시아의 첨단기 지원은 없다. Su-57은 북한에 오지 않는다. KF-21은 F-16과 협력한다. 성능 개량으로 전력이 강화된다. 2026년 80대 계약이 예상된다. 양산 속도가 빨라지나 공군 편제는 효율적이다. 20대 단위로 작전을 수행한다. 저피탐 도료가 적용된다. 레이더 반사가 최소화된다. 캐노피도 저피탐 설계다. 조종석 반사율이 낮아진다. 단거리 미사일 개발 시작됐다. 2035년 완료가 목표다. 중장거리 미사일도 국산화된다. 2038년 개발이 완료된다. KAI는 체계 통합이 뛰어나다. 외국 무장 연동도 가능하다. 수출 시 맞춤 무장이 가능하다. 고객국의 요구를 반영한다. KF-21은 방산 수출의 선봉이다. 동남아와 중동이 주목한다. 북한의 미그-29는 낙후됐다. KF-21과는 상대가 안 된다. 공대지 무장은 2028년 완성된다. 정밀 타격이 가능해진다. KF-21은 가성비가 뛰어나다. F-35의 절반 비용으로 경쟁한다.
합동작전교범이 개발된다. 조종사 훈련이 체계화된다. 북한 대공망은 취약하다. KF-21의 침투 능력이 압도적이다. 3일치 작전 계획이 준비된다. 표적과 기종이 명시된다. KF-21의 작전 반경은 충분하다. 서울 출발로 전역 커버한다. 공대공은 고속교전이다. 최대 출력으로 적기를 격추한다. 공대지는 저고도 침투다. 연료 소모를 고려한 설계다. 소프트웨어는 지속 개선된다. 정밀도와 호환성이 강화된다. 북한 항공전력은 열세다. 투자 시작했지만 시간이 걸린다. KF-21은 독립작전도 가능하다. 단독 임무를 소화한다. 미국은 KF-21을 신뢰한다. 동맹국 전투기로 평가한다. KAI는 글로벌 방산 기업이다. 업그레이드 역량이 뛰어나다. KF-21은 국민의 자부심이다. 자주국방의 상징이다. 북한 공군은 숫자만 많다. 질적 열세로 하늘을 잃는다. KF-21 생산은 안정적이다. 2028년 40대 배치가 확정된다. 수출 잠재력은 무궁하다. 폴란드와 필리핀이 관심을 보인다. KF-21은 4.5세대 전투기다. 5세대에 근접한 성능이다. 북한 조기경보기는 초보적이다. 체계적 운용이 미흡하다. 미티어 미사일은 강력하다. AM120보다 사거리가 길다. 공군 전략이 개발된다. 전술과 교범이 체계화된다. KF-21은 다목적 전투기다. 공대공과 공대지 모두 수행한다. 북한의 러시아 의존은 제한적이다. 첨단 기술은 없다. 개발비는 효율적이다. 국가 예산으로 최적의 성과를 낸다. 공군 전력은 강화된다. F-15K와 F-16도 성능 개량 중이다. KF-21은 안보의 핵심이다. 북한 위협을 완벽히 억제한다. 북한은 공군 투자를 늘린다. 하지만 단기간 성과는 어렵다. KF-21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다. 아시아와 유럽이 주목한다. 2025년 북한은 긴장한다. 한국의 하늘은 보라매가 지킨다. 공군의 미래는 밝다. KF-21은 세계 무대에서 빛난다. 북한의 대응은 미흡하다. 공군 현대화는 요원하다. KF-21은 기술의 정수다. 반도체와 레이더가 핵심이다. 수출은 경제를 견인한다. 방산은 한국의 새 성장 동력이다. 국민은 KF-21을 응원한다. 자주국방의 꿈이 현실이 된다. 북한은 러시아와 협력한다. 하지만 첨단 항공기는 없다. KF-21은 전술의 중심이다. 합동작전에서 주도적이다. 공군의 훈련은 강화된다. 실전 대비 능력이 향상된다. KF-21은 안보와 경제를 잇는다. 국가 위상을 높인다. 북한의 하늘은 무방비다. KF-21이 압도적 우위를 점한다. KAI는 기술 혁신을 이끈다.
글로벌 방산시장을 선도한다. KF-21은 2028년 완성된다. 공대지 능력이 최종 검증된다. 북한은 공군 갭을 메우려 한다. 하지만 기술 격차는 크다. KF-21의 수출은 시작된다. 동남아 국가들이 협상 중이다. 공군의 전략은 치밀하다. 북한의 모든 표적을 겨냥한다. KF-21은 미래 전쟁을 대비한다. 다목적 임무를 소화한다. 북한의 미사일은 위협이다. 하지만 공군은 이를 무력화한다. KF-21은 국민의 기대다. 안보와 자부심의 상징이다. 공군은 연합작전을 강화한다. 미국과의 동맹이 굳건하다. KF-21은 세계적 경쟁력이다. 방산 수출의 새 지평을 연다. 북한은 공군 현대화를 꿈꾼다. 하지만 현실은 멀다. KF-21의 기술은 진화한다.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지속된다. 공군의 제공권은 확고하다. 북한은 하늘에서 밀린다. KF-21은 글로벌 표준이다. 4.5세대 전투기의 정점이다. 북한의 공군은 구형이다. 미그-29는 KF-21의 상대가 아니다. KAI는 수출 전략을 세운다. 맞춤형 무장으로 시장을 공략한다. KF-21은 안보의 보루다. 한반도 평화를 지킨다. 공군의 미래는 KF-21이다. 하늘의 새로운 주인공이다. 2. 공군 항공우주작전본부 공개. 공중임무 이상무. 북핵 미사일 위협 고도화 속에 공중임무를 수행하는 공군이 작전 핵심 시설들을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공군은 어제 21일 경기 오산에 위치한 항공우주작전본부에서 최초로 공개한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 작전센터를 비롯해 전투지휘소와 방공통제소 등을 소개하고 임무수행 현황을 설명했습니다. 공군은 북한의 도발이 고도화되고 한반도 주변 정세가 급박하게 돌아가지만 영공은 물론 방공식별구역 동향까지 대비태세를 국민에게 알리려는 차원에서 공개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오산 전투지휘소에서 전시를 가정한 전투비행 명령을 불시에 내리자 충남 서산에서 비상대기하던 20 전투비행단 소속 조종사들이 1분 만에 KF-16 2대에 탑승을 완료하는 훈련 장면도 공개됐습니다. 이와 함께 공군 KAMD 작전센터는 2014년 이후 발사된 북한 탄도미사일들을 모두 탐지했고 낮은 고도로 비행해 탐지가 어려운 전략순항미사일도 올해 모두 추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비행물체를 24시간 탐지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중앙방공통제소 MCRC는 공군을 비롯한 연합합동자산이 탐지한 자료를 모아 분석하고 식별해 적과 아군을 구분하고 대응하는 임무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군은 앞으로 상층부 방어를 위한 LSAM 등을 향후 전력화해 미사일 방어 능력을 한층 강화하고 굳건한 한미동맹을 토대로 주변 정세에 흔들림 없이 영공을 방어하고 대북 감시태세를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